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십일월 구일 우리 대학 백주년 기념관 대강당에서 우리 대학 방송국의 주관 아래에 제이십삼 회 방송잔치가 진행되었습니다. 뜨거웠던 방송잔치 현장을 이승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십일월 구일 우리 대학 백주년 기념관 대강당에서 우리 대학 방송국의 주관 아래 제이십삼 회 방송잔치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방송잔치의 주제는 무한의 가능성 그리고 그 속의 인연으로 방송국 국원들이 직접 제작한 다큐, 예능, 드라마의 영상물 상영과 오디오 드라마가 상연되었으며 이 외에도 다양한 이벤트와 초청 가수 류수정의 무대 또한 함께하였습니다.
지난 여름방학부터 저뿐만 아니라 방송국원들 모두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만든 행사이기 때문에 일단 학우분들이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모두 전공도 다르고 신문방송 관련 학과도 없지만 열정 하나만을 가지고 모인 만큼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만든 행사여서 더 뜻깊고 의미가 있는 행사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매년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학교 방송을 준비하고 더 나아가서 방송잔치라는 행사를 준비합니다. 물론 올해도 많이 와주셨지만 내년 그리고 내후년에는 더 많은 학우들과 함께할 수 있는 잔치 그리고 행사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우 여러분들에게 즐거운 시간이 되었기를 바라며 이상으로 STBS 이승재였습니다.